매년 버려지는 방대한 양의 의류 폐기물은 섬유 패션 산업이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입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 유럽은 에코디자인 규정을 시행하고 디지털 제품 여권 도입을 의무화하며 지속가능한 순환 경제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습니다. 선형 경제에서 순환 경제로 변화하는 섬유 패션 패러다임. 한국섬유산업연합회는 K-섬유패션 디지털 제품 여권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국내 섬유 패션 산업의 지속가능한 경쟁력을 높이고자 합니다. 디지털 제품 여권은 섬유 제품의 원부자재, 공급망, 제품 정보, 탄소 정보, 수선 및 재활용 정보와 폐기까지 섬유 제품의 생애주기 정보를 디지털로 수집, 저장, 공유하며 제품의 신뢰를 높이고 에너지 감축과 재활용을 촉진시켜 의류 폐기물과 환경 부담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. 원료 출처, 제품 정보, 탄소 배출량, 재활용 등 섬유 공급망과 환경 영향 데이터를 관리하는 K-섬유패션 DPP 시스템을 통해 큐알코드 스캔 한 번으로 제품의 모든 이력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소비자가 섬유 제품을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한 번의 스캔으로 만드는 지속가능한 K-섬유 패션. 디지털 제품 여권이 여는 지속가능한 K-섬유 패션의 새로운 미래. 한국섬유산업연합회가 시작합니다.